안녕하세요 여러분, 뽀샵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어, 약간 공지 같은 영상은 아니지만 그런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오늘은 제가 저번에 올린다고 했었던 모든 버실을 스포해드릴 겁니다. 일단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이면서 과하게 스포는 안 하겠습니다. 너무 싫으시다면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영상 보러 가시죠. 어메. 뿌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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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지직. 어허, 상쾌하다. 여러분 똥 싸고 오마이 갓김치, 오마이 갓김치, 오마이 갓김치. 아, 일단 어, 새로 올릴 모든 버실의 주된 컨셉트는 병맛이라는 것을 아시게 되셨을 거예요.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